새벽을 깨우자. 시낭송 조한직. 아이야, 일어나거라. 꿈길로 가자. 방울소리 딸랑딸랑 멍에를 부여건 황소처럼 새벽을 달리자. 창공은 푸르러 손짓하는데 하고 많은 세월 어디에서 허둥댈 거나. 가자, 우리 함께 새벽을 깨우러. 가자, 우리 함께 희망을 찾아서. 깊은 시름에 뒤척이던 간밤의 고뇌와 사유들을 모두 안고 달려가자. 하얀 동토를 지나 봄이 오기까지 숨죽인 초록꿈은 의연하기만 하더라. 아이야, 힘들다고 가는 길 멈출 수 없다. 지혜로운 영혼으로 자아의 속박에서 깨어나 가자. 우리 함께 희망의 나라로. 짙은 어둠을 뚫고 솟아오르는 해처럼 아이야, 뜨거운 가슴으로 새벽을 깨우며 우리 함께 힘차게 광야를 달려가자.